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Moon River 팝송 같이 해보겠습니다. 같이 불러볼게요. 하나 <목소리> 둘 셋. Moon River wider than a mile. I'm crossing you in style. Someday you dream. Make her your heart Break up whenever you're going I'm going your way she? net Moon river Wider than a mile I'm crossing you in style Tree maker You heartbreaker Whenever you're going I'm going your way yeah. 이렇게 노래가 되겠죠 일단 음, 문장을 해석해 볼게요 Moon River 달의 강이란 달의 강인데 그 캐나다에 문 리버라고 하는 곳도 있다고 하네요. 문 리버. 어, 너, 더 넓대요. 와이드는 넓은이고 와이더니가 더 넓은이죠. 댄은 뭐뭐보다 1마일보다도 더 넓은입니다. 1마일보다도 더 넓은. 어우, 강이 되게 넓은가 봐요. 그렇죠? I'm crossing you. 크로스가 건너다죠. 너를 건넌다. 이거는 이제 강이겠죠. 그죠? in style. 스타일리시하게 옷 입고 그럼 내 언젠가 내가 내가 언젠가 옷을 멋지게 입고 너를 건널 거야. 이 얘기는 좀, 문녀적 시적인 표현으로, 음, 자유를 나중에 찾아갈 거야. 뭐, 이 뜻입니다. 어, 티파니에서의 아침을 인가요? 거기에서 나오는 거죠. 예, 자유를 찾아 떠날 거야. 뭐, 억압되어 있다는 그런 현실에서, 어, 자유를 찾아 떠나고 싶다, 겠죠 You, Dreammaker. 너? 너 있잖아? 뭐예요? Moon River입니다. Dreammaker. 너 꿈을 만들어주는 사람, 꿈을 만들어주는 존재지. You know heartbreaker. 너 마음도 부수다그죠 부수다. 무수는게 부수다. 아니라 부수다입니다. 마음을 부수는. 너 마음도 부수는 잖아너 마음에 상처도 주는 그런 존재구나. 아시겠죠? Wherever 어디로 어디서 뭐하든지 뭐 어디로 뭐하든. 뭐 You're going. 네가 어디로 가든지. 이제 이게 의문문 뭐 의문문 조 의문사 의문사 조동사. 이걸 뭐좀 복잡하게 이름을 붙여놓기도 하는데요. 갔죠, 그죠? 예. Whatever you do. 네가 뭐라든간에. wherever you are going 네가 어디로 가든 간에 이런 문법 적인건 어디 다 그랬죠? 맞습니다. 타이거라고 치시고 타이거 핵심 영어 문법이라고 치시면 동영상이 나옵니다. 그거 보고 문법적인 거 어, 이해하시고 외우시면 됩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I'm going your way. 네가 어디로 가든지 간에 난 너의 길을 갈 거야. 어문 리버를 쫓아간다. 뭐 그런 의미같습니다좀 억압되어 있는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런 마음을 노래한 것 같네요. 저도 <laughs> 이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네요. 문 리버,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한세번 불러볼게요. 반드시 뜻을 너의 마음을 무수는 게 아니라, <laughs> 무수는 게 아니라, 여기 부수는 겁니다. 너의 마음을 부수는 것, 이는 뜻이죠. 하나, 둘, Say, Moon River, wider than a mile. I'm crossing you in style someday. You dream, maker, you heart. Break up whenever you're going. I'm going your way. 다시. Moon River, wider than a mile. I'm crossing you in style someday. You dream, maker, you are breaker, whenever you're going. I'm going your way. One more, three, four. Moon river, wider than a mile. I'm crossing you in style. Someday, you dream, make her your heart breaker. Whenever you're going, I'm going your way. 보시면서 따라 부르면 누구나 다 영어 잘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영어 아무나 잘할 수 있습니다. 매일 해야 됩니다. Thank you. Have a good day.